아, 얘들아, 또 내가 좀, 좀 축구를 잘해. 알고 있지? 내가 축구를 좀 많이 잘하거든. 일단 발차기를 보여줄게. 여기 공이 있다고. 아, 봐봐. 니들은 진짜 나한테 배워야 돼. 저 호날두 약간 나한테 배워야 돼. 보여줄게. 아, 내가 존나 잘 차. 내가 진짜 신의 발이었어. 학교 다닐 때. 야, 미쳤다. 방금 봤어? 와, 내가 좀 잘해. 약간 좀 요즘에 나를 좀 나한테 배워가지고 좀 잘하시는 분이 있지. 그 손흥민 형이라고. 어, 그분이 조금 나보다 어 약간 비등비등한 실력이라고 할 수 있어. <laughs> 뭘 야려. 에, 닥치고 어, 중국하고 이번에 한국 경기를 했잖아. 그거 이긴 거 내 덕분이야. 왠 줄 알아? 내가 응원을 했거든. 응원 플러스. 약간 좀 한국의 내가 축구 원조잖아. 약간 좀 한국 축구계 조상님. 아, 근데 난 좀 한국은 좀 안 맞아. 세계가 맞아. 여튼간 한국인들 좀 짜지고 음, 나는 세계로 뻗어 나갈게. 음, 한국인들 꺼져. <laughs>